내 몸을 죽이는 그놈들, 피부 망치는 아침 습관 top 3. 피부 안 좋아진다고요? 그거 저녁에 생기는 문제 아니에요. 아침부터 이미 답 나왔습니다. 오늘은 피부 망치는 아침 습관 top 3 공개합니다. 하나라도 하고 있다. 피부는 이미 위험 신호. 첫 번째, 아침 안 먹기. 아침 패스 습관. 시간 없다고 아침 건너뛰기. 혈당 급등, 급락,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, 피부 탄력 손상, 콜라겐 파괴. 아침 식사 거르는 습관은 피부 노화 속도를 높인다. 해결 삶은 달걀, 두유, 바나나라도 오케이. 두 번째, 아침 세안. 뜨거운 물로 박박 씻기. 모닝 샤워하면서 뜨거운 물 팡팡. 피부 장벽 손상, 수분 날아감, 건조, 민감 피부 직행. 뜨거운 물 세안은 피부 보호막을 무너뜨린다. 해결 미지근한 물 또는 찬물 세안 추천. 세 번째, 아침 공복 유산균 또는 비타민만 먹기. 물 없이 빈속에 영양제 꿀꺽. 위 자극, 피부 트러블 유발, 속 불편, 피부 컨디션 다운. 유산균이나 영양제는 식사와 함께 섭취 시 피부 컨디션 개선에 도움. 해결 가벼운 식사 후 섭취. 오늘 핵심 정리. 아침 안 먹기, 피부 탄력 파괴, 뜨거운 물 세안, 피부 장벽 붕괴, 공복 영양제 피부 컨디션 저하. 마지막 한 줄, 피부는 저녁보다 아침 습관이 결정합니다.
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내일 영상은 진짜 꿀팁 갑니다. 피부 좋아지는 아침 습관 top3. 아침 이렇게 시작하면 얼굴이 달라진다. 구독 누르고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.